미디어유스 이재혁 기자, 지난 팔 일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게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의 호갈에 당의 품위유지 위반이라는 명목으로 육 개월 당원권 정지라는 중징계가 결정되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비롯한 당내 고위급 인사들이 이준석 대표에 대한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의 중징계 결정을 두고 수용하라는 입장을 밝히는 가운데 인터넷상에서 이준석 살리기의 움직임이 등장하고 있다. 인터넷 커뮤니티 디씨인사이드 이준석 마이너 갤러리에서 처음으로 소개된 국민의힘 책임당원 토론 요구 및 주제 발안서, 이하 토론 발안서가 그 주인공이다. 토론 발안서는 국민의힘 당원 규정 제삼 조의 사 일항 내용인 책임당원은 당의 중요 정책 등에 대해 토론 요구 및 발안을 할 수 있다. 에 의거하여 작성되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규정 제이십삼 조 이 항 위원회의 징계의 결에 따른 처분은 당대표 또는 그 위임을 받은 주요 당직자가 행한다. 에 따라서 징계 처분을 결정하는 인물이 당대표라는 점, 당대표의 직무대행을 위해서는 당헌 제이십구 조 이 항 사고 등으로 인하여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를 만족하지 못했음에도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직무대행 권한을 가져갔다는 점을 이야기하면서 권성동 원내대표의 당대표 직무대행 효력이 당헌 당규에 입각하여 과연 옳았는가를 토론 주제로 내세우고 있다. 이 토론 발안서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당비를 삼 개월 이상 납부한 국민의힘의 책임당원이어야 한다. 발안서의 마지막에는 책임당원임을 증명하는 당적 증명서를 첨부하게끔 해두었다. 인터넷상에서 시작된 이 토론 발안서 동참 및 인증은 계속되고 있다. 보수 색채를 가진 인터넷 커뮤니티들을 중심으로 토론 발안서에 대한 소식이 전달되고 있고 동참을 인증하는 글들이 올라오는 상황이다. 현재 이준석 대표의 주된 지지층이 이십, 삼십 세대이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익숙한 세대라는 점을 떠올리면 이 동참 행렬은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실제로 이 요구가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훨씬 많은 숫자의 동참이 필요하다는 시각도 존재한다. 단순히 이천 명 이하 수준의 숫자로는 토론 요구에 있어 불충분하다는 의견이다. 이러한 움직임 자체에 의의를 두는 의견도 있다. 이준석 대표에 대한 징계를 장기적인 사안으로 바라보고 발안서에 동참하는 인원을 천천히 꾸준히 모으자는 것이다. 이를 통해 토론이 실현이 되는 것 자체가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해석할 수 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서 결과론적으로 이준석 대표를 내친 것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을 내는 청년 정치인들이 대거 나타나는 가운데 이 토론 발안서가 어떠한 방향성과 영향력을 보여줄지 주목해볼 상황이다.